노트 좀 가져갈게요.
저 좀 존중해 주시면 안 돼요?
아, 맞다.
여기서부터 시작할까요?
다시 처음부터 시작할까요? 이것 뭐예요?
영상
내가 알아서 자를 거야. <laughs>
꼭 잘라주시길.
아,
자, 75번부터는 한 두세 문제 좀 쉬울 것 같아요.
근데 자를 거 한두 개가 아닌데. 예?
여기서는. 됐죠? 자, 좀 금방 끝나는 문제도 있어요.
제발 구라라고 말해. <laughs> 제발 구라.
여기서는. 자, 문제 보시면 이거 아까 했던 거야. 이거 아까 했던 거야. 어디가 기준이다?
2.
2. 그래서 몇 차 함수인데?
2차함수.
3차, 4차.
4차함수.
흔들흔들 거리는 거 한 대 쳤거든요, 지금. 흔들리는 건 제 책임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알겠죠?
거의 샴푸향 느껴지겠네.
아, 좀 느껴질 것 같아요. 자, 그들이 치과하다가 쳤어요. <laughs> 2에서 기준 잡아서, 맞아요? 1에서 뭐가 됐대요? 1에서 극, 소.
극소.
그럼 여기 반대편에 누구도?
3?
3도 극, 소가 되는 거야.
극소.
그럼 2는 무조건 극대야.
4차함수니까.
그래서 그래프 형태는 W자 모양으로 완전 대칭 함수가 되게 됩니다.
네. 온돈이.
됐어요? 그만 듣고 싶어요. 자, 네, x는 1에서 뭐가 나? 아, 원점을 지나고라는 말이 있었네요. 그쵸?
네.
네.
그래서 나는 원점 어딘지 몰라, 사실상. 근데 누구는 알아? 세 개의 점이 있는 건 알아. 그치? 근데 얘 둘은 같은 높이인 거 알죠? 1이나 3은 완전 대칭이라 했으니까.
네.
나머지 정리에 의해서 어떻게 둘 수 있냐면 x-1은 2개 있고요. x-3은 2개 있어요. 2개 있어요. 만나는 점 2개 있어요. 근데 나머지가 얼마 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얘가 몇 콤마 몇을 지나요? 0,0을 지나요.
0.
그래서 어떻게 쳐넣고 끝내시면 되겠습니다.
와우.
됐죠? 나머지 정리 쓰는 문제였습니다. 결국 그게 훨씬 더 빠릅니다.
오. 그 나머지 정리가 나고.
됐죠?
네.
나머지 정리 1학년 때 별거 아닌 줄 알았는데 겁나 많이 나오는 거야.
와, 와.
나머지 정리 나머지 정리.
맨날 뭐만 하면 나머지 정리래. 자, 그 다음에 이 친구 보자마자 또 알아야 돼. 많이 보던 친구야.
우함수.
우함수. 그러면 3차, 1차는 날리시고 보시면 됩니다.
게이득.
끝났습니다. 문제가 하나밖에 없습니다.
Yes.
그러면 f' 뭐가 돼요? 4x 세제곱 플러스 2bx. 그래서 2x로 꺼내면은 2x제곱 플러스 b가 돼요. 됐죠? 그러면 x가 뭐뭐 나오냐면은 0 또는 뿔마 마이너스 2분의 b 나옵니다. 됐죠? b가 음수란 얘기였던 거야, 사실은. 문자만 저렇게 돼 있을 뿐. 그걸 어떻게 해야 돼? 극소가 마이너스 10이래.
네.
쳐넣어서 확인해.
네.
다 알겠지?
네.
x제곱을 뭐라 두라는 거야? 마이너스 2분의 b로 해가지고 이걸 빨리 여기서 쳐넣으라는 거야. 쳐넣으면 뭐가 돼?
아.
4분의 b제곱 마이너스 2분의 b제곱 플러스 6은 마이너스 10이 돼서 b를 찾으시라는 거예요.
아.
자, 두 문제는 후딱 지났습니다.
와.
어, 다음. 아.
얘도 쉽습니다.
예?
저도 쉽다고 생각했는데.
나 안 나와줘. 나도.
두 점 사이 거리라고 얘기했어요, 분명히. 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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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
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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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
거리는요, 다른 말로는 차이예요.
네.
네.
차이는 큰 거에서 항상 작은 거 빼야 돼요.
네.
네.
근데 누가 클지 알아요?
아, 몰라요.
몰라요.
그러니까 절대값이에요.
절대값.
네.
그래서 두 개 뺄 거예요. x 4제곱 마이너스 4x 세제곱 플러스 8x 마이너스 32가 있는데 이거에 대한 절대값 함수를 저는 f라고 둘 겁니다. 그게 f가 맞아요, 실제로.
네.
그럼 나 이걸 뭘 해야 돼? 그려야 돼. 그리려면 f prime.
네가 그려?
어째 내가 하거든?
<laughs>
아,
뭔가 기분이가 나쁘네요. 자, 4를 꺼내면요. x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2가 되면서 뭐 넣으면 0이야?
죄송합니다.
1.
1.
1. 자, 조립제법 1 마이너스 4 누가 뭐 이상한 소리 냈는데 점점.
아니, 이준수가
불안, 어?
이렇게 돼서
그거?
조립제법 보고 제법이라고 하는.
어?
아니, 친구가 조립제법 배울 때 말 실수해가지고.
말 안 할게요.
뭐 조립봉이라 했어요?
아니, 그건 양호한데 그
아니, 진짜, 진짜 뭐 뜬금없는 말이 나왔어요.
불알제법이라고 그랬어.
어?
대충 해석을 해버렸어요. 못 들은 걸로 할게요. 자, 그래서 얘도 근 나오는 거 알아요?
어, 루트로.
허근.
아니야.
에?
4,
거짓말.
마이너스.
구라 같은데. 에?
우와.
구란 줄 알았어 나도.
구라 같은데.
그래서 얘가 사실 1을 기준해서 대칭인 함수야.
네.
오.
1 뿔마 루트 3이기 때문에. 그럼 얘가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가 1이고요.
미르스티.
여기가 1 마이너스 루트 3이고요.
네.
여기가 1 플러스 루트 3 돼요.
네. 어.
됐어요? 1일 때 값을 쳐넣어 봅시다. 1 넣으면 뭐가 돼요? 어디 갔어? 여기다 1 넣으면 뭐야?
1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7.
27? 27?
아?
그냥 20.
그냥 27?
네.
마이너스 27 아니야?
아니, 마이너스 27인데 절대값 씌우면 올라오지.
아, 그러네.
아, 마이너스였군요.
27로.
이거 뒤집어지네요, 그럼.
네.
뒤집어지네.
한편 나라가 디비진다.
그래서 저는 이쪽이라고 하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결론은.
아.
율동석이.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미분계수잖아요, 사실은.
네.
둘 다. 근데 정확하게 보면은 여기 좌우에 대한 미분계수야.
미분.
그럼 얘는 사실상 정확하게 적으면 뭐야? F prime t 플러스와 F prime t 마이너스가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대요.
T 마이너스. 아.
됐어요?
네.
기울기가 순간적으로 역전되는 곳을 찾아달라는 거야.
호. 어.
순간적으로 역전되는 곳 찾아달라는 거야.
어, 싫어.
또는 는 0이 붙어 있잖아요.
오호.
아, 씨발.
그래서 5개의 점이 있는 거야, 사실상.
아,
근데 얘가 너무 쉬운 이유가 뭐냐면 얘들이 뭐라고? 1을 기준해서 대칭이라고.
아, 대칭.
두 개 더하면 2가 되는 거야. 얘 둘도 대칭이기 때문에 더해서 2가 되는 거야.
어, 2.
정답 5.
아, 씨발.
아.
말했잖아. 생각보다 쉽다고.
생각.
저는 만나는 점을 찾았어요.
안 찾아도 돼요. 뭘 그렇게 어렵게 찾아요.
<laughs> 왜 찾고 있었냐고, 그거를.
77분부터 파워팝 그 풀고 나서.
저 근 구하는 거 하기 싫어서 안 풀었는가 봐.
자, 79.
7979.
자, 문제에서 4차 함수라고 얘기했는데 극값이 3개나 있대요. 더지랄 맞아요. 그죠?
이날.
자, 그래서 이렇게 되는데 곱해서 음수가 돼야 되는데 함수값 기준으로.
아.
네.
그럼 얘는 비대칭 함수야. 비대칭 함수라고.
오.
즉
아,
요런 식인 거야.
싫어요.
아,
싫어요.
대표적으로 요런 느낌인 거야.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고 여기가 감마가 되거나 아니면은 뭐 반대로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되는 거야. 알파, 베타, 감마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라는 거야.
칸마.
극값 3개에 대해서.
오.
근데 뭘 하든 간에 베타는 무조건 극대가 될 수밖에 없어요. 중간에 껴있기 때문에. 기역은 당연한 이야기.
음.
아,
니은 방금 제가 그렸죠? 제가 그렸죠?
아,
두 개 점 지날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에 F알파가 0보다 크다면 디귿 요 조건이에요. F알파가 0보다 크다면 fx는 0인 두 점이 있는데 그 실근은 베타보다 크죠.
어, 크네.
예?
끝.
아, 개 쉬웠던 거잖아.
너무, 너무 빨랐나요?
개시. 네.
잉아 사람 알라이쿰.
타스케테! 야다.
원래 혜정이 이런 말 안 썼던 것 같은데.
혜정이 뭐 했는데?
아, 살라말라이꾼 뭐 스고이 기모띠 이런 거 안 썼던 것 같은데.
선생님, 나 니네한테 물들었어.
왜 우리 탓해?
난 애니를 안 보니까.
우리도 애니 안 봐.
그 애니 아니고 그 밈이야 그냥.
아, 밈도 안 보는데.
하지만 넌 인간 트위터잖아.
아, 근데 난 트위터 역할을 밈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이슈.
아,
이슈로 하는디?
아, 체리 담요 너무 귀여워.
이거
담요 꼬였다.
바보 같아.
하나 둘 셋 넷 놈 했어 안 했어?
안 했어요.
한 거 같기도 안 한 거
어!
아, 이거 쉬운 건데?
같기도.
한낮이
아니요. 인간은 망각의 동물이라서 어제 먹었던 점심 메뉴도 까먹어버립니다.
우리 육모 3년치 풀지 않았냐?
이개념.
2년
아, 2년이
이개념.
2년 앞.
22년, 23년이었니?
응.
아, 자살.
까먹 까먹.
잘 가. 멀리 안 간다.
어, 아닌데?
했을걸?
20, 23, 24는 아니잖아.
저희가 20
22, 23이지.
그런가? 아, 몰라. 아,
21, 22 하지 않았어요? 6월에?
그럼 21은, 22년 데뷔면 21년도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래, 21년도 걸 우리가 풀었잖아.
그러니까요.
22, 3 푼 거 아니야?
그건 22학년도.
1, 2. 아니. 6월달만 달랐어.
아,
우리 그래서 24학년도 안 풀고 23학년도 22학년도 풀었어.
모르겠다염.
그래서 선생님이 원래 24학년도 풀라고 했는데 왕지민 보고 그럼 다시 풀어오세요 해가지고 그랬던 것만 기억나. 카톡에서.
그런 거.
얘기한
저 안 할래요. 그 영상 찾아보세요. <laughs>
아,
와, 틀리는 건 계속 틀리네.
당연하지.
어쩔 수 없죠.
젠장.
아, 학원을 왜 다니는지.
이 친구부터 볼게요.
아, 너무 티야.
xgx는
XGX.
절대값 x를 꺼낸 다음에 f x-p 플러스 q라고 줄 수 있습니다. 됐죠?
아, 꺼낼 때 저렇게 꺼내야 되는구나.
단 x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몰라요. 맞아요? 양수인지 음수인지 몰라요.
네.
그래서 첫 번째, x가 0보다 크다면 0이면은 뭐 어차피 둘 다 항등식입니다. 뭘 쳐놓으면 똑같습니다. 됐죠?
그대로.
그래서 g는 그냥 f 절대값 x-p 플러스 q가 되는 것이고요. 절대값만 날아가는 거예요.
아, 네.
됐죠? X가 음수면은요, g는 마이너스를 붙인 절대값이 됩니다.
네.
일단 이렇게 돼요. 됐어요? 상당히 쉽게 풀었던 것 같은데 이것도 약간 이거는 감각으로 푸는 거라 저도 지금 몰라요.
아, 노감각.
자, 무감각하면 안 돼요. 자, F'부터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이제 그릴 겁니다. 그림을 좀 그릴 겁니다. 그래서 미분하게 되면은 3x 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9가 되면서 3을 묶어내서 x 마이너스 3, x 플러스 1이 될 겁니다. 요거는 조금만 빠르게 진행을 해보세요.
네.
그리고 이 상태에서 그림을 그립니다. 그림을 그립니다.
마이너스 4.
가장 힘든 싸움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서요.
아,
가장 무거운 게 눈꺼풀이잖아요.
어,
<laughs> 그거와 싸우고 계시더라고요.
열심히 들었는데.
제가 그래서 잠깐 멈춰봤어요. 참 신기해요. 눈꺼풀은 이길 수가 없더라고요. 어떡하냐.
그렇게 덮고 있으니까 잠이 온다.
근데 너무 추워.
네가 졸려서 그래.
아, 그런가?
아침에 일어나면 추운 것 같아.
나 아침에 너무 더운데 화나.
스탠딩 하실래요? <laughs> 자, 일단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좌표를 다 찾을게요. 마이너스 1 넣으면 얼마? 빨리 넣어줘. 세리 얼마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3 마이너스
수정아, 너 빨리 3 넣어야지. 뭐해? 빨리.
마이너스 7?
빨리 3도 넣어줘.
이건 뭐예요? 27, 27 날아가고 마이너스 27에 마이너스 12니까 마이너스 39?
오, 감사합니다.
마이너스 7.
이거요?
대박.
그러면 답 정해져 있네.
엥?
네.
답 정해져 있네.
꿀꺽?
자, G는 뭐라고 돼 있어?
아, A에서 미분 불가능.
딱 한 점에서만 미분 불가능해요.
미불.
어,
맞아?
어,
한 점에서만 미분 불가능인데 결국 G는 몇 차야? F에 대한 3차식이야.
어, 쉣.
맞아?
네.
똑같이 어디론가 평행이동한다면 뒤집은 거야. 이해됐어? 그럼 봐봐. 내가 이렇게 있어, 현재 그래프가.
네.
맞아? 이대로 뒤집어도 돼, 안 돼? 되기는 해.
아, 오.
이대로 뒤집으면 어떻게 돼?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딱 끝나.
네.
미분 불가능한 건 한 개가 맞다는 거지. 맞아?
네.
근데 개수가 한 개라고 했으니까, 그치? 근데 G는 또 무슨 함수가 돼야 되고? 연속인 함수가 돼야 돼. 아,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0을 기준에 나누잖아. 근데 하필 어디 기준에 나눈다고, 체리야?
0.
0. 그치? 0을 기준에 나눈다고? 그럼 0이 여기 있단 말이야, 지금 현재. 됐어? 여기 있단 말이야.
네.
자, 밑에다 조금 다시 그려볼게. 요렇게 있어, 현재.
네.
GX가, 아니, FX가 현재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지는 거야. 이런 식으로. 됐죠? 근데 절대값 씌우면 얘는 절대값 씌워서 그냥 양수잖아.
네.
그러니까 0보다 작을 때는 이렇게 돼버리는 거야.
어.
엉덩이 분리.
이렇게 돼버리는 거야. 근데 여기는 원래 뒤집어 써야 되는 걸 다시 뒤집어 버리는 거야.
마이너스
어, 이거 어디서 본 것 같은데.
그러니까 뒤집어 써야 됐던 거를 원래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려졌던 친구를 여기 없어지면서 이렇게 그려졌던 친구를 어떻게 이 부분을 다시 뒤집어야 된다는 거야.
다시 밑으로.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야.
아, 옆에 것도 같이 뒤집어야 되는구나.
아,
왜냐면 얘는 그냥 절대값인데 얘는 한 번 더 씌운 거잖아. 절대값에 마이너스를 씌워서 밑으로 내려버리는 거야.
아, 네.
그럼 이 둘이 일단은 불연속이 몇 개 돼? 아, 미분 불가능한 게 몇 개 돼? 두 개야.
두 개.
그럼 말이 안 돼.
두근두근.
말이 안 돼. 그럼 어떻게 돼야 돼? 일단 이어지긴 해야 된다는 거야.
아, 네.
맞아? 이어지게 하려면 어떤 값들이 이어져야 돼?
0.
극값인 거야, 사실은.
아,
극값들을 그냥 링크 시켜가지고 예를 들어 어떻게? 요 마이너스 1,7 만약에 예를 들어 볼게요. 마이너스 7을 그거를 극값을 원점으로 만들었다 이거야. 예를 들어 평행이동을 해서 어떻게든 평행이동해서 내가 이렇게 식을 만들었다 이거야. 이렇게 만들었다 이거야. 그럼 절대값 씌우면 어떻게 돼?
위로.
이렇게 돼. 일단 절대값 씌우면 됐죠? 절대값 씌우면 이렇게 돼.
아, 아,
그러면 어떻게 돼? 내가 여기 밑에 있는 함수는 이제 없어. 왜? 절대값 씌웠으니까. 왼쪽에서는. 아, 오른쪽인가요? 그렇죠? 오른쪽이네. 잘못 얘기했네요. 오른쪽이니까 이대로 그대로 살려놔요. 이대로. 됐어요? 이대로 살려놔요. 근데 왼쪽은 어떻게 돼? 그거에 대해서 다시 아래로 꺾이게 된 거야.
아래로 꺾어요.
아래로 꺾이면 어떻게 돼? 얘는 0에서 미분 가능합니다.
아,
0에서 미분 가능합니다. 잡았나? 놓쳤네. 자, 0에서 미분 가능한데 얘만 미분 불가능한 형태가 될 수 있다는 거야. 그 말은 아, P랑 Q는 어떤 역할을 해주는 거야? 그 값을 이동시켜버리는 거야.
0으로.
원점으로 이동시키는 거야. 즉 마이너스 1, 마이너스 7을 원점으로 이동한다. 원점으로 이동한다. P는 얼마다?
마이너스.
1이고 Q는 7입니다. 여기에서 여기로 움직이는 점의 이동에 대해서는 그대로 더하는 거죠.
아.
그 다음에 3, 마이너스 39에 대해서 0, 0으로 이동하는 거는 P는 마이너스 3이고 Q는 39.
오. 39.
근데 문제에서 뭐라 돼 있냐면 두 양수 PQ에 대해서 정답은 8.
어. 오.
상당히 쉽게 풀 수 있었습니다.
아. 두 개 남았다.
82번. 자, 이제 두 개 남았어.
두 개 남았다.
아, 두 개 중에 끝에 게 더 쉬워 보인다.
끝게 더 쉬워요? 나 왜 근데 끝게 더 안 풀?
얘 21번이잖아.
아.
뒤가 20번이잖아.
아.
그런 제가 님 마음에.
자, f-1을 f-x는 마이너스 f-x다. 자, 이거 보자마자 알아야 돼. 무슨 함수?
기함수.
기함수.
기함수. 감사합니다. 갑자기 대답이 이제 끝나간다니까 이제 기뻐가지고. <laughs> 근데 limit가 이어져요, 안 이어져요?
아니요.
안 이어져요.
네.
안 이어져요. 끊겼어요. 얘는 분명히.
네.
응. <laughs> 갚아. <laughs> 자, 무슨 말이냐면은 내가 0에 대해서 0보다 이제 오른쪽에 있는 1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봅시다. 1에 대해서 어디론가 오고 있는 함수예요. 어디론가 오고 있는데 1 플러스로 올 때는 1로 온대요.
오,
1로 온대요. 여기로 온대요. 여기 들어가지 않아요.
네.
어떻게 올지 몰라요. 그냥 뭐 이렇게 왔다 가정을 해봅시다. 그런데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1로 가까이 오는 거야. 어디로 오고 있는지 모르는데. 됐어? 그럼 예를 들어 마이너스 1이 여기 있으니까 여기 색칠됩니다. 함수값이랑 동일하다 했기 때문에.
아.
그리고 만약 이렇게 왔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이렇게.
네.
제 마음대로 그릴 겁니다. 근데 얘가 무슨 대칭이라고? 원점 대칭, 기함수의 성질을 가지고 있어. 그럼 어떻게 돼? 이거에 대해서 대칭으로 그려지는 거야.
아, 그걸
오,
그럼 이렇게 되고요.
그렇게 대칭을 해야 되는구나.
아, 안 되네. 자, 이렇게 되고요. 이렇게 똑같이 대칭으로 그려지고요. 얘도 모르니까 그냥 똑같이 이렇게 그리도록 할게요. 잘 모르겠으니까 여기 부분은. 근데 0에서는 알아 몰라? 0에서 지금 모르는 사실인 거야.
네.
됐어? 근데 x는 1이 아니다에 대해서, 맞아요? 아니다에 대해서 모든 양수 x에 대해서 f'은 0보다 작다래요. 작다라는 말 무슨 말이야? 내가 이거를 사실 잘못 그렸어. 내려가야 돼. 얘는 그러면 올라가야 돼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 또 하나 얘 기울기가 지금 음수돼야 된다고 했으니까 얘가 어떻게 돼?
아. 네.
내려와야 될 거라는 거야. 이런 식으로.
오.
그럼 얘는 다시 어떻게 해야 돼?
아, 반대로.
올라가야 되는 거야. 이렇게 대칭으로 이제 그려질 거라는 거야.
됐어요?
네.
그리고 또 하나, 문제 제일 처음에 보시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미분 가능. 저 두 점을 제외하고 미분 가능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연속.
이어져야 돼.
아,
오, 설계가 뭐.
이렇게 된 거야.
네.
이렇게 이어져야 된다는 거야. 나머지는 뭐 다 될 거라는 거야. 그림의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림의 분석은. 됐습니까? 혹시? 일단은 형태 이해되셨어요?
네.
자, 그럼 첫 번째, y는 x와 한 점에서 만나는가? Y는 x는 정확히 여기, 여기, 여기 지나는 요 선이에요.
아, 뚫려 있구나.
하나만 만나는 거 맞습니다. 자, 두 번째, fx는 x축과 세 점, 여기 안 보이지만 하나, 둘, 세 개 맞습니다.
셋,
자, f'a가 마이너스 1 되는 친구가 적어도 두 개 존재한다.
하나.
적어도 두 개 존재한다. 이거야. 그치? 맞아? 맞아? 맞을까?
아니요.
저거 둘. 에?
맞을까?
모르는 둘.
안 나와요.
아닐 수 있어요.
에.
왜 아닐 수 있냐면 우리가 보통 그렇게 얘기한다는 건 만약에 맞다고 얘기한다면 보통 어떤 함수 떠올리냐면 요 함수 떠올려요.
음.
요 함수. 지금 제가 그린 요 함수는요, 순간적으로 뭐가 돼요? 기울기가 0이 되는 친구예요.
0.
0이 된다는 건 순간적으로 마이너스 1이 됐었기 때문에 다시 돌아가는 거야. 됐죠? 근데 지금 제가 그린 요 함수는요, 더 가파를걸요?
어.
음.
더 가파르게도 그릴 수 있다라는 거야, 사실은. 됐어요?
네.
그래서 확인 불가능합니다. 확인이 불가능합니다. 됐죠?
찍어야지.
그리고 마지막 하나 마저 볼게요.
숨이 가쁘다.
조용히 것 같는다.
자, 어디서 많이 보던 친구입니다.
어!
아, 0, 0, 0.
아!
0 넣어야 돼.
0 넣으면 0 됨.
이거 그거!
0 아니야.
자, x와 y에 뭐부터 넣고?
0.
0 넣어서 f0는 뭐 만드는 거? f0, f0, 0. 뒤에는 계산 안 할게요. 그래서 0, 0 없어지니까 f0는 0다.
아.
그리고 f'x 어떻게 만들어달라? limit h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h분의 f x 더하기 h 마이너스 fx에 대한 형태고, 이것을 여기에 지금 마이너스 h 쳐넣은 거야. 마이너스 h 쳐넣으면 어떻게 돼? limit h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fx 빼기 fx는 안 적을 겁니다.
H가 0으로 가까이 날라가니까.
아.
H분의 마이너스 f 마이너스 h 마이너스 xh x 더하기 h로 바뀌게 됩니다. 여기에 뭐 넣었다고? y 대신에 마이너스 h 넣었다고. 됐어요? 그래서 식 정리한 게 요거예요. 근데 요렇게 본다면 h가 날라가요.
아, 네.
limit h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마이너스 x 제곱 x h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리고 앞에 있는 친구, 요 친구가 문제인데 됐죠? limit h가 0으로 가까이 갈 때 h분의 마이너스 밑에 줄게 그냥. 됐죠? 밑에 주고 여기 마이너스 h였는데 제가 이럴 때 항상 0을 생성해라. 0을 생성해라.
아,
어차피 제로기 때문에 의미는 없다. 그러면서 같은 속도 맞춰줬단 말이야.
F prime 제로.
같은 속도 맞춰줬단 말이야. 그래서 얘가 prime 제로가 되고 여기도 얘가 0으로 가. h는 0으로 가잖아. 그러니까 누구 남아? 마이너스 x제곱만 남는 게 f prime x에 대한 정체다. 근데 f prime 제로가 얼마나 돼 있어? 문제에서 8. 그래서 얘를 지워서 뭐가 된다? 뒤에 8을 붙이게 되는 거야. 됐어? 그러면 x는 a에서 극대, x는 b에서 극대라는 말은 얘가 끝난 거야. x는 뿔마 루트 2. 더 쉽다니까. 그래서 얘보다.
상대적 박탈감 좀.
아, 나 83번 진짜 개 열심히 옛날에 했었는데 왜 또 까먹었지?
잠깐 쉬었다 합시다.